진짜 중요한 대북 송금 사건과 관련된 이야기를 다뤄볼까 합니다.
음.
네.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 처음에는 이재명 대통령을 변호사비 대납 사건으로 잡아 넣으려고 했으나 나오는 게 없었죠.
네.
네.
예, 그래서 갑자기 대북 송금 사건으로 수사 방향을 틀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검찰은 주가 조작을 위해서 대북 사업을 하고자 했던 쌍방울 김성태 회장 일당들을 잘 구워 삶아서 이재명을 위해서 북한에 돈을 보냈다라고 말해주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런 과정에서 나온 게 바로 그 유명한 연어 술파티 의혹이었죠.
네.
아.
그런데 며칠 전에 저희가 다뤘었죠. 김성태 일당과 함께 그 연어 술파티 장소에 직접 참석했던 KH 강원개발 부회장이었던 조경식 씨가
음.
폭로를 했던 것.
아.
기억나시죠? 내 그 자리에 있었는데 술 파티 있었다.
예예예예예.
음.
몰래 막 들어가고 기록도 안 남기고 했었다.
아.
이거 기억나시죠?
그리고 엄청 샀잖아요.
네.
우리 다뤘잖아요.
예, 기억나시죠?
예.
그런데 이번 금요일에 그 조경식 부회장이 법사위에 출석을 했어.
그게 그분이구나.
예.
출석을 해서 어마어마한 사실을 폭로를 합니다. 그분이 폭로한 주장의 요지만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요. 조경식 부회장은 2024년 7월에 롯데호텔에서 권성동이를 만났다.
24년 7월?
2024년 7월에 권성동이를 만났다.
권성동. 네.
권성동이에게 무려 48억 원을 건넸다. 그 자리에서 캄보디아로 도망가 있는 배상윤 회장과 권성동이가 직접 통화를 했다. 권성동은 배상윤이가 귀국을 해서 이재명, 이화영만 제대로 엮어준다면 감경을 시켜주겠다. 이런 약속을 <laughs> 했었다라는 주장을 국회에 나와서 했거든요. 그 어마무시한 그 장면. 이게 왜 언론에서 안 받아 쓰는지 모르겠어요.
약간 어려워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좀 어렵나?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 지금 말한 게 어려워요?
어려.
아니, 근데 대북 송금 관련해 가지고는 그동안에 언론이 엄청 쏟아냈었어.
아니, 그러니까 이건 편한데.
음.
어.
범인이 이재명일 때는 다 쏟아냈어.
음.
근데 지금은 범인이 검찰이니까 안 해.
어.
어려워서 하는 거 안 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일단 그 부회장이 국회에 나와서 폭로한 그 장면 진짜 중요합니다.
네.
함께 보시죠.
48억 얘기도 나오고 합니다. 48억은 우리 조경식 회장님이 말씀하신 액수인가요?
그쪽에서 요구한 겁니다. 저 사진이 이제 그 롯데호텔 로비입니다.
이화영 소스와 쌍방울 수사를 딜하는 이런 검찰과의 시도가 있었습니까?
어떻게든 그들을 두 사람을 끼워 맞춰야지만이 니들이 살 수 있다는 그러한 압박을 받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 당시도.
그 얘기는 누가 한 건가요?
권 박사의 친구가 얘기한 겁니다.
예, 권 박사는 누구를 말한다고 말씀하셨죠?
권자, 성자, 동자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십시오. 그럼 곧 대화 나눈 내용을.
자, 일단 국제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배상윤과. 우리 배상윤 회장이 공항을 자진 입국해서 들어오면서 기자 인터뷰를 하는 걸로 시작을 해서 누군가를 그 이름을 거론을 시키고 들어와서 구속이 된 다음에 3개월 정도 구속돼 있다가 병원으로 일단 뺐다가 불구속으로 재판을 받으면서 너희가 생각하는 3년의 실형은 살게 해줄게. 그것만. 네, 거기까지가 얘기가 그날의 대화의 중점 내용입니다.
그러면 배상윤 들어오면서 누구의 이름을 얘기하는 거였나요? 공항에서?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이자, 제자, 명자입니다. 이화영. 그래서 두 분의 이름입니다.
와, 진짜
저기 권성동이랑 얘기를 하면서
권성동. 저기서 말하는 권 박사가 권성동입니다.
와.
자, 관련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 김광민 변호사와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네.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김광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저는 진짜 이거 엄청 충격받았거든요. 언론이 쓰지를 않아.
음.
언론이 안 써. 이 중요하고 언론이 그리고 제일 관심 많이 가졌던 사건 아닌가요?
모든 언론이 뭐 기사를 쏟아냈던
그렇죠. 음.
예.
사안이죠.
이거를 안 써. 아니 심지어 영상이 있고 국회에서 다뤄졌는데도 좀 부연을 해주시죠.
음.
우선은 뭐 지금 뭐 이게 그 조경식이라는 사람에 대한 신뢰성에 대해서 또 이제 공격을 하기 시작했어요.
와. 아, 그래요 또.
뭐 전형적이죠. 이제 메신저 공격하는.
아.
그래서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면 저희가 조경식 최초로 이분 접촉한 게 한 4달 정도 됐고요.
음.
예, 4달 동안 팩트체크 하느라고 공개하지 못했던 사안이 있고, 예, 그동안 다 충분히 팩트체크하고 최종적으로 그 서영교 의원님이랑 협의해서 공개된 사안이다.
아.
그러니까 신뢰할 수 있다. 섣불리 공격하지 마라. 이런 말씀 좀 드리고요. 그리고 내용을 보면 권성동과 그 쌍방울 측이 논의를 많이 하는데, 예, 논의를 함에 있어서 그 중간에 주로 논의했던 분이 이제 그 조경식 이분이고, 심지어 어느 정도냐면 22년 하반기, 22년 말 정도에는 조경식 씨가 이제 다른 건으로 이제 그때 구치소에 있었습니다. 교도소에, 청송교도소에 있었는데, 모 로펌, 그냥 권성동과 관련이 있다라고 추정되는 모 로펌 변호사가 권성동의 대리인격으로 서초동에서 청송까지 6, 7차례 왔다 갔다 하면서까지 논의를 했던, 예, 그 정도로 그 쌍방울과 권성동의 그 협의 과정은 충분히 있었던 거고요.
아. 음. 와. 네.
그리고 이때 그 당시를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 24년도 중순이잖아요.
네.
이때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소위 말하는 대북송금 사건 1심 판결이 났었고, 났을 때 그때까지 김성태 회장이 이재명 대통령, 그 당시 당대표죠.
음.
당대표와의 공모관계에 대해서 명확한 진술을 안 했을 때입니다.
아.
예, 그러니까 검찰이 이재명 대표를 쉽사리 기소할 수 없는, 대북 송금 사건을 기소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아. 아.
그래서 아마 이제 그 김성태와의 딜은 대부분이 끝났고, 김성태가 그 추가로 지금 보니까 이재명이랑 공모를 했네요.
아.
이렇게 추가로 진술하기도 애매한 상황이잖아요.
아.
그래서 배상윤을 끌고 들어와서 이재명과의 공모관계를 확실히 매듭 짓고 그걸 통해서 이재명을 기소하려고 했던 걸로 보입니다.
아. 아. 배상윤을 이제 한국에 귀국시킬 때 바로 공항에서 쇼 하나 딱 펼쳐주면서 나 이재명이 시켜서 한 거다. 한마디 해주면 감경해주는.
와.
배상윤의 그 진술이 굉장히 필요할 시기였다는 거군요.
그러니까 검찰이 그린 대북송금의 주인공은 이재명인데 이재명을 기소 못하고 이화영만 기소를 시켰잖아요.
그렇긴 하죠. 그렇습니다.
예, 그 이유가 김성태 입에서 끝끝내 어느 정도 애매하게 이재명이 관련됐다라는 진술은 나왔는데 명확하게 이재명이 공모됐다라는 진술은 안 나온 상황이었어요.
아. 아, 그랬어요.
예, 예.
아.
근데 그 상황에서 아마 검찰은 배상윤의 추가 진술이 매우 간절했을 상황이에요.
아. 근데 제가 이제 제일 궁금했던 거는 권성동이가 이제 중간에서 뭔가 이제 브로커 짓을 한 듯한 주장이잖아요.
네네.
근데 48억. 와, 이 진짜 48억이 건너갔어요. 너무 큰 돈 아닌가요? 48억.
여기에 대한 주장은 그 여기서 등장하는 사람이 이제 황모 씨하고 김모 측근입니다.
네. 권성동의 측근이죠.
예, 황모 씨는 권성동의 최측근.
네. 네.
이거 이분은 뭐 인터넷 검색만 해도 쉽사리 나오는 분이고, 그 다음에 연예기획사 쪽에서 일하는 김모 씨가 있는데, 예, 이 두 분이 등장합니다.
음.
두 분이 등장하면서 그 조경식 부회장과 김모 씨가 황과 권을 통해서 검찰을 대응해야 된다.
음.
그러니까 이화영을 던져주고 대신 이재명을 엮어넣어야 된다.
음.
이러한 녹취까지 있습니다. 녹취까지 있고 이것도 이미 타 언론사를 통해서 공개된 녹취인데, 예, 그 과정 속에서 조경식 씨 얘기는 최초에는 20억을 제안을 했었다.
어.
아, 권성동에게 20억을 제안했었는데 권성동 최측근이 황이 개입이 되면서 이게 48억까지 올라갔다.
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아. 아, 그러니까 KH 쪽에서는 처음에 20억을 먼저 제안을 했는데 저쪽에서 황모 씨라고 하는 기술자가 들어오면서 이게 48억까지 뻥튀기 됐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48억을 줬다.
예,
저 롯데에서 줬다는 거잖아요. 그죠?
예, 맞습니다.
저장소에서. 아, 그걸 딱 찍은 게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 사진을 찍은 사람이 그 황모 씨입니다.
아, 사진을 찍은 사람이.
그러니까 황모 씨가 중간에서 권이랑 조를 그 메이드를 해줬고,
아.
그 저거 만날 때 아마 저 장소에 황 씨도 갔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게 뭐 참 이게 배신이 난무하는 <laughs> 그 드라마긴 하지만 조경식 씨가 아마 하여튼 황이랑 사전 교감이 있었던 것 같은데 황이 그 안에서 롯데호텔 안에서 조와 권이 대화하는 장면 나오면서 그 문 앞에서 있는 장면 등등까지 다 사진을 찍어놨다라고 하는 거고 돈 주는 장면은 사진은 없는 것 같긴 해요.
네. 아. 아. 음. 음. 네.
예, 그건 뭐 주차장이든지 다른 데서 했을 테니까.
네.
네.
네. 와, 이게 만약 이 사실이라면 진짜 이 권성동이는 진짜 영화 캐릭터야.
다.
악의 축이에요.
악의 축이야.
근데 진짜 저 상황이 정말 기가 막힌 게 지금 권성동 입장에서는 찐윤이고 그야말로 이제 정말 눈엣가시였던 이재명 당시의 대표를 완전히 보낼 수 있는 기회인데 그래서 그것까지 기획을 한 건데 그 와중에 또 돈까지 챙긴 거예요.
네. 와, 진짜.
난 그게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그게 기가 막힌 일이야. 자기들한테 좋은 일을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돈을 또 받아먹는 정말 대단한 놈이야, 이 자식.
예. 예.
진짜 사실이라면.
그리고 권성동이 저렇게 돈을 크게 받으면 그 일을 막상 실행해 줄 검찰은 그러면 그냥 맨입으로 해줬을까? 어디까지 연결이 돼 있으면 저렇게까지 검찰이 행동을 할 걸 보장을 해줬을까?
야, 진짜.
권성동이. 검찰 떠난 지가 언젠데.
이 대단한 놈이야, 이 사실이라면. 자기가 가장 원하는 일, 이재명을 죽이는 일을 해줘.
네.
그런데 돈도 받아먹어.
돈을 받아.
와, 이 새끼 진짜. 씨. 아, 죄송합니다. 아, 나 생각할수록 이거 진짜 기가 막힌 캐릭터라서
기가 막힌.
아니, 이 기가 막힌 일에 권성동의 목소리가 들어있잖아요.
그래요. 와.
권성동의 목소리에
그 녹취가 있잖아.
예.
한 번 보고 사람 이름 액수는 얘기 안 하더라도 사람 이름 액수를 이야기합니다.
네, 맞아요.
조 회장과 이 부회장과 주고받는 전화에 그 얘기가 들어있죠.
그렇습니다.
조 회장은 다 알고 있으니까 나도 뭐 이런 거 어디 가서 떠드는 사람이 아니야. 이건 원래 항상 나오는 수법 아닙니까?
아, 예, 맞습니다.
이거 우리 둘만 하는 얘기야. 나 어디 가서 하는 얘기 하는 사람 아니야.
그렇습니다. 네.
하여튼 더 시찰하고 줄게요. 빨리 마무리 짓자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진술할 용의가 있다 그러더라고.
와.
수사에 협조하면 저희들도 도와줘야지. 요 그런 취지야. 저희들도가 누구예요? 검찰이 되겠죠? 이런 내용은 녹취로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읽게 되는데 요 그렇죠.
네, 저희도 한번 틀은 바 있습니다. 네.
녹취로 있어서 아니 많은 분들은 자꾸 잊어버려요.
아, 맞아.
왜냐하면 조경식이 누구야? 이렇게 되면 저처럼 공부해도 또 헷갈려.
잊을 수 있죠.
그럴
맞아.
네.
때마다 한 번씩 더 얘기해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녹취가 있는 거죠.
네.
녹취가 있고 목소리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뭐 말씀하실 때 저와 상의 뭐 이런 얘기 하셨는데 저랑은 한 적이 없잖아요.
어.
저는 이걸 보고 제가 추적을 한 거죠.
그렇죠. 예.
믿을 만한가? 그래서 몇 가지를 알아본 것인 걸 확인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법사위에서 저희가 저렇게 묻고 상황이 가능하게 된 건 뭐냐면요.
그렇지. 확인한 거지, 확인.
보통 법사위는 7분입니다. 법안 소위는 시간의 제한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두고두고 여유 있게 불렀고 말할 수 있는 시간을 줬고 그래서 저분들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거죠.
저 권성동 녹취 준비됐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우리 이제 의원님이 너무 속 터져 하시니까
네. 네.
잘했다. 예.
예전에 저희가 한번 틀은 바 있습니다만 다시 또 기억을 되살리는 차원에서 권성동이의 목소리 한번 근원 목소리 함께 들어보시죠.
그런데 여하튼 지난번에 내가 얘기했던 걸 내가 뭐 이름은 얘기 안 하고
네네.
구체적으로 뭐 몇 명도 얘기 안 했어.
예, 예.
얘기 안 하고 하여튼 뭐 그런 걸 진술할 요의가 있다 그러더래. 그 뭐 수사 협조하면 뭐 저희들도 도와줘야죠. 그런 취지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조 회장하고 나하고 한번 좀 보죠 뭐 그러면.
아, 예, 언제든지 말씀하십시오. 달려가겠습니다.
한번 보고 뭐 사람 이름 뭐 또 액수는 얘기 안 하더라도 조 회장은 다 알고 있으니까 나도 뭐 이런 거 어디 가서 떠드는 사람이 아니야.
예, 예. 예, 예.
아니 많은 거지 뭘 이거 갖고 내가 떠들고 나발이 할 필요는 없고.
아유, 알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유, 예.
그러니까 하여튼 내가 전화 한번 줄게요. 예.
예, 예. 언제든지 말씀하시면 달려가겠습니다. 예.
이거 빨리 마무리 짓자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수고했어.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요게 이제 2024년 7월